통계 공부는 슬기로운 통계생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내 아들이 깨가지고 일찍 칭얼칭얼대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laughs> 간만에 유리의 생존 신고와 업데이트도 할 겸 나왔는데, 유라 인사 한번 해봐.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래님 안녕하세요. 애기가 빨리 크네요. 그러니까요. 애기 뭐 엄청 빨리 크죠. 너무 커졌어요. 엄청 커졌어요. 엄청 커졌어요. 아무튼 저희 오늘은 어, 선형 독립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강의안 업데이트 해놨습니다. 슬기로운 통계생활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선형대수학 공략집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오늘 일자 오월 이십사일자 오늘, 오늘자 강의안 다운받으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잠시 아들을, 아들을 놓고 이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이제 이 차 형식과 선형 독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렬의 고유값, eigenvalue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이 이 차 형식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구분할 때 저희가 다섯 개로 나눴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행렬의 고유값을 사용해서도 저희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아보았었죠. 그래서 행렬의 고유값이라고 하는 것은 n by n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 정의가 되는 건데, 요런 식이 있어요. A가 이제 주어진 행렬이고, 그 다음에 B랑 람다에 대해서 우리가 이 등식을 만족을 하는 V 벡터와 그 다음에 람다 상, 스칼라 상수를 어, 계산할 수 있다. 그랬을 때 여기에 있는 람다를 고유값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V라고 하는 것을 고유 벡터, eigen 벡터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특정한 행렬이 주어졌을 때 그것에 대응하는 고유값을 쉽게 R에서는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얘기를 해드렸었죠. 이 행렬의 고유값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나요? 다들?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trace라고 하는 것도 배웠고, 그 다음에 뭐 행렬식 이런 것도 다 배웠었잖아요. 그것처럼 행렬의 특성을 나타내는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A라고 하는 행렬이 딱 주어지면 그것에 대응하는 고유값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mat 피디라고 하는 행렬을 제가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 얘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일, 영, 영, 일. 그러니까 항등 행렬이잖아요. eigen이라고 하는 함수를 씌워버리면은 다음과 같이 eigenvalue decomposition이라고 하는 게 수행이 되고, 그것에 대한 값이 두 개가 나옵니다. 지금 리스트 형태로 나오네요. 자, 이랬을 때 여기에 value라고 되어 있는 게 eigen value가 고유값이라고 되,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영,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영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벡터가 이제 그 대응되는 eigen 벡터가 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positive semi definite이라고 하는 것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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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모두 일로 채워진 이 매트릭스에 대해서는 또 eigenvalue decomposition을 해보면 value가 이, 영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eigen 벡터도 따라서 나오는 거죠. 확인할 수 있네요. 이해되셨죠? 지금 우리가 받아들일 것은 내가 행렬이 있으면은 이렇게 쉽게 eigenvalue를 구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구한 eigen value의 값을 보고 이 행렬이 positive definite인지 positive semi definite인지 이런 것을 쉽게 구분할 수 있다가 저희가 지금 알아야 되는 사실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는 이전 시간에는 이 차 행렬이 positive definite이니 positive semi definite이니라고 하는 그 뜻을 알았다면은 이 이 차 형식이 뭐 positive definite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그래프를 다 일일이 그려볼 그 시간이 없죠. 그래서 뭔가 효율적으로 판단하는 그런 방법이 필요한데 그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이 고유값을 계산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고유값은 R에서는 다음과 같이 그냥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이 차 형식과 고유값을 사용해서 얘를 분류를 해야 되는데 이 이 차 형식을 생각을 할 때 우리는 항상 대응하는 대칭 행렬을 따서 생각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차 형식은 무조건 unique하게 대응이 되는 대칭 행렬이 존재하고 이 대칭 행렬에 대해서 이것에 대응하는 고유값은 모두 실수가 나온다라고 하는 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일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지금 이 차 형식이 있다면 그것에 대응되는 대칭 행렬의 고유값은 모두 실수다. 이렇게. 따라서 이 대칭 행렬에 대해서 고유값이 항상 존재하는데 그들의 값이 이제 영인지 혹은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게 우리는 궁금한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고유값들의 부호를 기준으로 우리는 이 차 형식을 분류를 하겠다. 정확하게는 이 차 형식 행렬을 분류를 하는 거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Good. 자, 이제 앞에서 고유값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여기에다가 이 람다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고유값은 보통 람다라고 하는 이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행렬 A가 positive definite, 양의 정부호 행렬이라고 하는 의미는 행렬 A의 고유값을 계산을 하면 모두 양수다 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양의 정부호 행렬이라고 하는 것을 기호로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의미를 써요. 행렬이 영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면 A라고 하는 행렬이 positive definite 행렬이라고 하는 의미고, 얘는 이제 뭘 의미를 하냐? 얘의 고유값을 계산을 해보면 가장 작은 고유값, A 행렬의 가장 작은 고유값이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의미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positive가 양의 의미거든요. 그죠? 한국말로 하면. 그리고 definite이 왜 definitely 하면은 완전히 뭐 절대적으로 이런 식의 의미니까 저는 이제 positive definite라고 하면 완벽하게 양수, 그죠? 모든 고유값이 완벽하게 다 양수라고 하는 뜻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의 정부호 행렬은 모든 고유값이 양수 대신에 영이 섞여 있다. 대부분이 다 양수인데 그 안에 영이 섞여 있다 라고 하면 양의 준정부호 행렬이다 라고 하는 의미랑 똑같습니다. 자, positive semi definite이라고 하는 이 semi가 들어가는 의미가 대부분이 양수면서 영이 섞여 있는 의미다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음의 정부호는 양의 정부호와 반대예요.
그래서 표현도 이렇게 영과 작, 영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하고 행렬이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죠. 어떤 숫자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죠? 그런 의미가 얘는 negative definite이라고 하는 의미고 얘는 이제 반대로 모든 고유값 중에 가장 큰 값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은 모든 고유값이 다 영보다 작겠죠. 그래서 strictly 작다라고 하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의 준정부호는 역시 비슷하겠죠. 세미가 들어갔다는 말은 대부분이 다 음수인데 영이 있는 게 존재한다. 그리고 indefinite이라고 하는 행렬은 이제 A의 고유값이 양수와 음수가 섞여 있음을 의미한다. 근데 저희는 보통 이제 양의 정부호, 양의 준정부호냐, positive definite이냐, positive semi definite이냐를 가지고 많이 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뒤에도 분명히 이제 자연스럽게 이해는 되시겠지만 이 두 개는 무조건 잊지 말고 까먹지 말고 계셔야지 된다. 예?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이제까지 저희가 배운 것을 응용을 해서 여러분이 혹시 지금 R을 만약에 하시고 계신다면, 켜, 켜고 계신다면 다음과 같은 행렬의 고유값을 어, 계산을 한 다음에 이차형식 행렬이 어떤 행렬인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얘도 보시면은 symmetric한 어떤 행렬이죠. 그렇죠? 그리고 얘를 가지고 eigenvalue decomposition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행렬은 그러면 어떠한 행렬이라고 저희는 볼 수 있을까요? 승현님? 어, indefinite. 오케이. indefinite. 그러니까 definite 그 행렬이 있고, 자, 여기서 보면은 이 definite 행렬이 있고 뒤쪽에 보면은 indefinite, 오케이? 부정부호라고 하는 행렬이 된다. Good. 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이 두 번째 행렬인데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얘 역시도 대칭 행렬이에요. 근데 얘를 이렇게 보니까 구육삼이라고 하는 이런 숫자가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어떤 행렬일까요? 어, 배움님, negative definite 아니죠. negative definite은 앞에 여기 위에 모든 고유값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근데 이 앞에 positive가 있죠. 여기는 이제 positive definite. 왜냐? 모든 고유값이 영보다 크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따라서, 그죠? 뭐 이번에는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뭐 여러분 생각하고는 행렬이 있다면 대칭 행렬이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칭 행렬이 아닌 경우에 어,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섞여 있으니까, 그죠? indefinite이 된다. 오케이? 앞에서 그러면은 앞에 있는 애들을 제가 가져다가 해봐야겠네요. 자, 각각에 대해서 지금 피디는 이렇게 일, 일, 영보다 크죠, 무조건. 그죠? 그리고 피에스디는 영이 하나 포함이 되고 대부분의 값들이 영보다 큰 애들, 그러니까는 positive semi definite이 되는 거고 여기가, 여기가 이제 엔디가 되면은 eigenvalue 값이 모두 음수가 돼야 되고, 그죠? 모두 음수가 돼야 되고 여기에 엔에스디가 된다면 영이 포함이 되어 있고 대부분의 애들이 음수가 되는 그런 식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indefinite까지 한번 해보면 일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라서 양수, 음수가 둘 다 다 섞여 있는 어떤 행렬이 된다.
여기까지 되시죠? 자, 이 eigenvalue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봤으니까 이제까지 배웠던 것 중에 저희가 trace라고 하는 것을 배웠었습니다. 그죠? Trace가 뭐였죠? 제이피님, 대각합, 수녀님, good. Trace라고 하는 게 대각합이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요 symmetric한 이런 행렬이 있으면 이것의 trace는 저희가 어떻게 구했었나요? 조건을 딱 건 거죠. 왜냐? 실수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 주어진 이 mat symmetric 여기에 대각값은 어떻게 구했었냐면 일단 대각 원소를 빼내오는 게 diag라고 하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육칠이라고 하는 원소를 이렇게 빼내왔고 그 다음에 얘를 summation에다가 이렇게 넣게 되면은 대각값을 구, 구할 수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 이 같은 행렬을 지금 eigenvalue를 구해 가지고 한번 summatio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값이랑 비슷하네요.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죠. 이거, 이거가 이제 eigenvalue의 성질 중에 하나인데 trace와 대각 그 고유값의 합이 같아진다. A 행렬의 trace와 그리고 summation n까지 A i들의 어떤 합이 같아진다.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고유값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한 이 뜻이 뭐죠? 지금 얘는 어떤 연산이죠? 곱하기 good. 고유값들을 다 더 그 계산을 한 다음에 그것을 다 곱하게 되면 같아지는 게 있습니다. 뭐랑 같아지냐? 행렬 A의 행렬식 determinant 값과 같아진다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성질이 두 가지가 있다. 진짜로 그런지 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제가 이 지금 고유값을 여기서 구했잖아요. 지금 고유값 얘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구했는데 이것을 다 곱하는 어떤 코드를 어떻게 작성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질문이 eigenvalue를 이렇게 구한 상태에서 eigenvalue에 곱한 것은 어떻게 나는 코딩으로 해서 구할 수 있을까가 문제입니다. for 구문으로 돌리시죠? 오케이. for 구문으로 돌리시면 안 됩니다. 이, 이것도 테크닉 중에 하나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로그를 취하는 거예요. 그럼 로그를 취하면 어떻게 되죠? 로그를 취하면 이렇게 이제 숫자가 작아지겠죠. 고등학교 선생님은 알아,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쵸? 자, 이거를 이렇게 로그로 바꿔놓으면 저희가 이점이 있습니다. 로그에는 되게 좋은 어, 성질이 있었어요. 뭐냐면 곱셈은 덧셈으로 나타낼 수 있다. Good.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summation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로그 상태에서 그 덧셈이 되고 그게 이제 그 결국에는 곱셈으로 표현이 돼가지고 이걸 이엑스피로 다시 원상 복귀시키면 된다. 진짜 그런지 봅시다. 지금 eigenvalue가 이제 구육삼인데 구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이렇게 하면은 백육십이라고 하는 게 구해졌다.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곱할 때 로그를 이용해서 곱하게 되면은 편할 때가 있다. for문보다는 훨씬 쉽죠. 자, 그래서 이거를 determinant 이렇게 하면은 이제 determinant가 백육십이가 나오는데 우리가 계산한 고유값들의 모든 곱셈을 해보니까 똑같은 값이 나왔다 라고 하는, 하는 걸 이제 확인해 봤고, 이걸 확인해 봤으니 우리 머릿속에는 아무튼 이게 있어야지 되겠죠, 이제는. 자, 그래서 이제까지 했던 게 고유값을 사용해서 이차 형식 행렬들을 분류할 수 있었다.